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이 RTS와 세계 선교 이 제목을 놓고서 우리 핵심 시간에 받은 말씀 같이 한번 말씀 상고하면서 묵상하면서 이 실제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우리 개인이 교회가 적용할 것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In progress.
바울아 두려워 말라 그랬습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랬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전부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지막 말씀, 지구상에서 사시는 동안에 하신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말씀들을 주셨고 많은 기적과 이사를 표적들을 행하셨지만 예수님께서 꼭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 그것을 마지막 순간에 우리에게 하고 가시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에는 모든 민족으로 꼭 제자를 삼아라, 그렇게 애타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는 천하 만민에게 가되 20절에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인데 19절에는 귀신을 내어 쫓는 또 치유하는 이런 능력을 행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21장 15절 18절에는 이 모든 족속 천하 만민 그러면서 어린 양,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린 양에게 복음을 가르칠 것을, 어린 양에게 말씀을 증거할 것을, 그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정말로 마지막 순간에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받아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 제자운동을 확실하고도 분명하게 애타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복음운동을, 이 제자운동 하게 하실 것인데, 이 전도운동, 선교운동 하게 하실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서 그대로 할 수 있겠냐. 그게 바로 교회운동입니다. 교회운동. 단순한 복음운동, 전도운동, 선교운동, 이런 제자운동이 아닌 교회를 중심으로 한 복음운동, 교회를 중심으로 한 전도와 선교운동, 교회를 중심으로 한 제자운동입니다.
왜 교회를 중심으로 한 전도 선교 제자운동이냐? 단순하게 내가 열심히 말씀 운동하는 제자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체를 보는 것이죠. 전체를 보고 전체를 아우르는 것이죠. 그래서 다락방 안에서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혼자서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보는 운동입니다. 전체와 같이 가는 운동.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RTS나 RU다. 이 목사님 그렇게 말씀을 갖다가 하시는데 RTS와 RU를 활용해서 RTS와 RU를 통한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열어라. 물론 지난 주간이 RTS 주일이었고 RTS 주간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은 우리가 이 시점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갖다가 하시는 그 근본된 이유, 절대 이유, 절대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찾아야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전도 선교 문을 갖다가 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엘리트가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자가 분명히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에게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이냐가 문제겠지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면, 하나님께 절대 주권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면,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발판의 근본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준비하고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의 관점에서 볼 때에 그 사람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분명히 우리의 활동도 맞춰줘야 됩니다. 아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창세기 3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죠. 타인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대로 하고 싶어 하겠지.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놓고 볼 때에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인재, 그 사람, 그 엘리트, 그 사역자가 이익이 되는 대로 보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힘도 그것을 중심으로 합쳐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창세기 3장에서 벗어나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가 힘합치는 이유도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가 잘 안 되면은 낙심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RTS나 RU가 정답일 수밖에 없죠. 237과 5천 종족이 연결되고 훈련되고 파송되어지는 가장 빠른 길이 뭐냐? 그게 바로 우리 전체를 아우르고 보고 갈 수 있는 RTS나 RU다. 우리 교회 중직자분들이 이 RTS나 RU에 대해서 우리 교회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눈, 개인적으로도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거나 우리 교회의 문을 열어주시지 않을 겁니다. 전체를 분명히 볼 수 있어요. 전체를 분명히 보고 그 사람의 개인의, 우리 개인의 이익이라든지 그런 거 말고 상대편의 이익을 위해서, 전체를 위해서 그렇게 반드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237과 5천 종족을 만나게 할 것이고 문을 열어줄 것이고 또 연결되게 할 것이고 또 하나님이 이런 파송될 사람들을 또 훈련도 시키고 파송도 하고 현지인을 하나님 우리에게 또 연결도 시키고 또 그 사람들을 초청해서 훈련도 시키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것이 아니면 전체를 이게 우리가 보고 나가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면은 뭐 이런 전도와 선교 문들이 열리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나님은 하시느냐? 근본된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시대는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럽니다. 현지인 사역자, 그러면서도 현지인에게도 이방인이었고 우리에게도 이방인과 같은 그런 TCK. 현지인의 말과 정서, 문화 모든 것을 정말로 전도와 선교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현지인이나 그 TCK, 이 문을 열어야만, 그래야만 앞으로 시대의 전도운동, 또 앞으로 시대의 선교운동, 이거를 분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다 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정리합니다만, 우리가 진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문을 열고 우리가 기도를 갖다가 한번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RTS나 RU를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그 근본된 절대적인 이유는 뭐냐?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메시지입니다. 세계를. 하나님은 세계를 움직이는 내용, 세계를 움직이는 메시지, 세계를 움직이는 방법을 뭐를 들고 나오셨냐? 사도행전 17장, 사도행전 18장, 사도행전 19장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세계를 움직이는 내용과 방법이 뭐냐? 그리스도. 그냥 단순하게 예수 믿어라 이 말이 아니라 왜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인간에게 필요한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이유, 또 우리 개인에 대한 당위성, 어떤 조건을 하나님은 내걸었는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이유와 필요, 당위성, 이거를 메시지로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십자가 지고 처형당하셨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만 되기 때문에 아닙니까? 왜냐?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처형당하시고 부활하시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대로 거꾸로집니다. 하나님이 죄 없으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담당하셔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죠. 그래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일 같으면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겠지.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4절에 안식일마다 그러십니다. 안식일마다. 이 그리스도의 당위성, 필연성, 절대성, 이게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전달되어지고 깨달아져야 된다. 왜냐? 그래야만 우리가 올바른 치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주시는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분명한 기도 제목, 그것을 진짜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언약 붙잡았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실 수 있으시냐? 사도행전 19장 8절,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바울은 강조한다 정도가 아니죠. 담대히 밝히 설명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세계를 움직이는 내용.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얘기되어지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목표는 뭡니까? 우리의 목표는 다른 게 아니라 지금의 영적인 로마입니다. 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해요. 또 23장 11절에는 담대해야 된다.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되니까. 27장 24절에는 뭐 때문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셨겠습니까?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할 것이다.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되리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죽음 앞에, 폭풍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바울에게 담대함을 주신 이유가 뭐지요? 바울이 절대적으로 붙잡고 있었던 이 언약, 이 영적인 로마를 바울은 분명히 보았던 것입니다. 영적인 로마. 지금의 그러면은 영적인 로마가 어딥니까? 흑암의 성, 사탄의 성, 모든 귀신들의 활동하는 무대, 거기가 어딥니까? 이거를 붙잡고 무너뜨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속해 있는 모든 조직을 와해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세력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바꿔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금 영적인 로마가 어딥니까? 강동 송파 수도권의 영적인 로마가 어딥니까? 이 영적인 로마 2000군데에다가 망대를 2000군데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사탄의 성, 흑암의 성, 모든 흑암의 조직, 흑암 세력, 이거를 완전히 결박시키고 무너뜨리는 것이다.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지금의 영적인 로마. 이 영적인 로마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세계를 움직이는 내용. 그리스도, 예배, 하나님의 나라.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흑암의 성, 사탄의 조직, 모든 저주, 재앙, 실패시키는 세력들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꺾고 바꾸어주는 것이다.
이 축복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분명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뭐를 통해서 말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기존의 교회라는 조직, 또 RU, RTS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일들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이 RTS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RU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 이것도 있지만은 우리 교회 중직자들과 산업인들과 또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겠는가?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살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세계복음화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우리의 삶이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복음화와 정말로 연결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중직자들이 이렇게 RU와 연결되어지지 않으면은, RTS와 연결되어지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아마 237 5천 종족 복음화는 구호에 그칠 가능성이 많다. 구호에 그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RTS와 RU를 놓고서 우리 개개인이, 우리 교회가 헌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RTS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겠습니까? RTS는 해외에서, 현지에서, 또 혹은 국내에서 오는 멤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인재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그 멤버를 돕는 것이에요. 그리고 RU를 위해서 우리가 놓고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RU에 있는 멤버들을 우리가 후원하거나 돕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우리가 직접 RU에서 RU의 조직들 안에서 진짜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놓고 우리가 뛸 수 있어야 돼요. RU 안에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한번 우리가 기도해 봐야 되겠고, 진짜 하나님의 참된 축복과 능력을 우리가 함께 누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올바른 제자운동, 전도와 선교운동, 이 교회운동, 우리의 전체 운동을 올바르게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한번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말씀 붙잡고 한 1, 2분간 간절히 기도하신 다음 또 교회와 현장 놓고서 <clears throat> 한 15분에서 20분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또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